네, 반갑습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은 솜니아 코인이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또 이 솜니아 코인 말씀드리기 전에 현재 시장에서 졸업이 가능한 지금부터 최소 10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히든 종목도 제가 영상 마지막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국인의 특성상 1분 이상 시청하시기 지루하시겠지만 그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솜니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바닥권에서 한 번 더 말아 올리긴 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실제로 지금 어느 정도 상승하는 모션을 보여주고 있고 구독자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수익은 챙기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거는 이 솜니아 앞으로도 더 갈 것인가, 뭐 이제 에테나나 아반티스 비슷한 무빙으로 갈 것이냐, 그 부분이 좀 궁금하실 겁니다. 자, 일단 1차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거 솜니아 당분간은 조정에서 하락할 확률이 큽니다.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아셔야 될 게 그 조정받는 자리에서 한 번 더 크게 말아 올릴 겁니다. 자, 그 말은 즉 무엇이냐, 여러분들이 이 구간만 잘 타시더라도 최소 50% 이상의 수익률은 챙겨가실 수 있을 거로 보입니다. 아무런 근거 없이 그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지금 세력들이나 이 고래들의 지표를 확인해 본 결과 저점에서 한 번 더 크게 말아 올릴 힘은 충분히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미 이 자료를 분석하면서 이 코인에 대한 지지라인이 어디고 저항라인이 어디인지 전부 계산을 완료한 상황이고, 이 코인에 대한 반등 시기도 이제 대략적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당연히 이 부분은 구독자분들께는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고요. 그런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가 이걸 영상에서 공유해버리니까 유튜브 자체에서 이런 식으로 경고가 좀 많이 날아오더라고요. 그래서 번거로우시더라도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문자메시지 솜니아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이 내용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믿지 못하실 수도 있어서 제가 그냥 자료를 들고 왔습니다. 대외비 자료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블러 처리되어 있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여기 업비트 세력의 문서입니다. 정말 어렵게 구한 자료이고요. 자료 내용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2025년까지 업비트에서 상승 예정인 코인 리스트와 동시에 신규 상장 예정인 코인 리스트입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어차피 지금 시장은 여러분들이 차트를 백날 천날 분석하시거나 매일 들여다보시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 요즘 뭔가 이상하지 않으세요? 이 코인 분명 기술력 좋고 전망이 좋은데 왜 안 올라가지? 차트상 분명 올라가야 정상인데 왜 안 올라가지? 왜 업비트의 신규 상장이 갑자기 이렇게 많이 되고, 왜 올드 코인들은 주저앉고, 왜 정보도 없는 이런 신규 상장 코인들만 갑자기 올라갈까? 자, 정답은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모든 코인이 그렇지는 않지만 세력이 계획 잡은 코인들은 차트, 기술력, 보조지표 그런 거 다 무시하고 이 고래들의 계획대로만 움직인다는 거예요. 정말 거지 같지만 이게 지금 저희 현실입니다. 결과적으로 수익을 보고 싶으냐? 그럼 그냥 이 세력, 즉 고래가 움직이는 대로 움직여야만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세상이 왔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지속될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2025년까지 이 패턴이 유지될 것이라면 어쩔 수 없이 이 대세를 따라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 자료에 uploading된 코인 리스트만 들어가고 있는데 무서울 정도로 맞아 떨어지고 있죠. 제가 이 코인 리스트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해당 기밀 정보 같이 받으셔서 같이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인 010-5095-3383 번호로 문자메시지 기밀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정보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젠 저희 업비트 무시하면 안 되는 게, 여러분들이 뭐 이제 바이낸스, 바이비트, 뭐 OKX, 비트겟 전부 다 알고 계시겠지만 이 거래소들이 대형 거래소인 거는 지금 선물에 대한 이 유입이 굉장히 많기 때문입니다. 저희 나라가 근데 이 선물이 없죠. 근데 이 현물로만 따지자면 저희 업비트 절대 어디 가서 꿀리지가 않습니다. 이 말은 즉슨 무엇이냐, 이 업비트 세력들의 파급력이 굉장하다는 거예요. 이 현물 시장에서는. 이제는 더 이상 그런 선입견 가지시면 안 되시고 이 국내 코인에 대한 세력의 펌핑이나 그런 부분 굉장히 중요해졌기 때문에 이 업비트 세력의 일정을 무조건 알고 움직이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지금부터도 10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히든 코인도 제가 따로 준비를 해놓은 상황입니다. 제가 지금 보고 있는 히든 종목 코인은 바로 이 해당 코인인데, 차트만 보시면은 굉장히 평범할 수가 있는 라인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제가 주목하는 이유는 세력의 매집이 강력하게 시작이 되었다는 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투자해온 경험 7, 8년을 종합해봤을 때 이런 코인들의 상승률은 항상 10배, 20배 그냥 올라갔다라는 걸 저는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괜한 말씀드리는 거 아닌 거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이전에도 제가 이렇게 히든 종목 공유해드렸을 때 받아가셨던 구독자분들은 보시는 것처럼 3000% 이상의 수익을 다 가져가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수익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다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해당 정보도 제가 당연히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이 해당 정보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5095-3383번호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최소 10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히든 종목 목표가 제가 무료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제는 이렇게 평범하게 투자하시면은 절대 수익을 보실 수 없다는 거 이제 아실 거예요. 트렌드가 19년도, 21년도와 굉장히 다릅니다. 이제는 이렇게 lockup 해제라든지 세력이 붙어져 있는 코인이라든지 이런 거를 쫓아다니셔서 수익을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모든 정보 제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저 한번 믿고 아까 말씀드렸던 010-5095-3383번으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모든 정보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